육층 후배님 혹시 그 직급이 어떻게 되십니까?
경장됐습니다.
나, 나 경장이네, 경장.
뭐야? 어? 늦었다. 나만 여기서 태어나는 거 아니겠지?
이거 어디요?
경장님도 오셨습니다.
어, 왔습니다. 예.
차가 다 사라졌습니다.
제가 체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당신은 지금 차량으로 과속을 했지.
날 한 번만 주길 바래.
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.
아, 이거 찐으로 있는 노래 부르면 어떡해 이거.
없다 외치는 소리 등장.
박수를 충성!
충성!
못 찾겠습니다. 저희 삼 기의 인사법은 이겁니다.
삼 기 인사법입니다. 머리에 직원!
역시 여름이가 뭘 압니다.
맞습니다.
여름, 저는 여름이가 참 좋습니다. 참 애가 참.
저도 우리 나라사랑 동지사랑 아니겠습니까 이거.
너네, 너네 근데 청장님과 사장님 앞에서 사장님 앞에서 그런 하면 큰일 난다.
입이 한번 걸렸습니다. 청년 경장님 저랑 가시겠습니까?
응, 가시죠.
혹시 어떻게 경장이 되셨습니까? 저 비법이 궁금합니다.
아, 경장인의 비법은 일만 준내하면 되네.
예예. 아, 일만 준내하면 됩니까?
일만 하니까 되더라고.
저도 언젠가 청장까지 꼭 가보고 싶습니다.
청장까지? 야, 꿈이 큰 청년이로구만.
예예, 꿈은 크게 잡으라고 엄마한테 배웠거든요.
그렇지.
저 근데 굉장히 뭔가 렉 걸립니다. 저만 걸리는 거 아니지요?
어, 같이 걸리고 있는 것 같아.
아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자꾸 사람들이 저보고 똥껌이라고 놀렸습니다.
네, 여보세요, 경찰입니다.
그 다른 게 아니고 저기 그 뉴스에 지명 수배된 사람 이름 한 번만 쭉 다시 좀 불러주시겠어요?
황정민.
아, 황정민 씨.
황보옥주.
황보옥주.
카린야.
저 시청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그 카린야 씨가 그 저랑 좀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. 예.
아, 얼른 시청으로 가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신고 감사합니다. 근데 수배 해제된 거긴 한데 일단 가자오.
길 가다가 갑자기 제가 날아가가지고 죽는 경우도 있고.
네.
어머, 이거 뭐야 저거? 방금 슬쩍 봤는데 저거 가리냐였던 것 같은데요?
어? 설마.
저 믿으십니까?
일단 가보지.
오, 쉣! 아!
아!
잠깐.
뭐 하는가?
피하려다가 서로 막았습니다. 충성.
아 뭐야, 너네 지금 출근 중인데 등에 끼고 있는 거였어?
예, 예, 맞습니다.
끼고 있으니까 안 보이잖아 이 사이렌이.
아, 죄송합니다.
어, 가봐도 돼.
아, 감사합니다. 놓친 것 같은데 일단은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.
일단 일단 시청으로 가지.
예. 아, 왜냐면 그 남성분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서.
어, 저 뒤에 누군가? 카리냐?
안녕하십니까. 아까 그 지명수배가 풀린 걸로는 알고 있지만 그 혹시 몰라서 그 뭐하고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
네, 뭐하고 계십니까?
지금 미친, 나 지금 택시 중이야 지금. 나 빨리 가야 해.
이거 아무리 봐도 택시차가 아니다 말입니다. 이거 허가는 받으셨습니까?
아, 지금 택시 운전사야. 나 지금 받았어. 나 빨리 가야 해.
어?
나 뒤에 차 좀 봐.
어?
어?
네, 경찰입니다.
저 경찰이죠.
예, 경찰입니다.
폭행죄, 폭행죄, 폭행죄.
폭행죄 혹시 어떤 분께서 피해를 당하셨습니까?
어디입니까, 위치?
김지호, 김지호, 나 이거 지금 당장 찍어 보낼게.
네, 위치 보내주시면 출동하겠습니다. 어, 맞는 것 같습니다만 사람이 쓰러져 있습니다.
경찰입니다.
지금 그 혹시 폭행당했다는 분이 서 계시고 폭행하신 분이 쓰러져 계신데 이거 어떤 상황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?
아, 임마가 나를 석탄으로 대가리를 일단 한 다섯 대 때리길래 주먹질 몇 번 했더니 기절했다 마.
아, 이거 깨어나는 대로 바로 일단 수갑부터 부탁드립니다.
음...
어, 내 친구 왔는가?
어우, 여름.
어우, 마소레.
맨손으로 대응했고 임마는 둔기로 나를 때렸어.
일단 둔기 삽이 있구먼.
아, 삽으로 쳤구나.
삽 맞습니까, 카리냐 씨?
아, 삽으로 내 대가리를 다섯 번 쳤다니까.
근데 그, 그 미우상 그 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아니, 싸우는 게 재밌어가지고.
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? 지금 환자부터 살리십시오.
아니, 의사도 미쳤네 이거. 뭐야?
아니, 살리는 건 언제든 살릴 수 있으니까.
아, 죄송한데 저 말해도 됩니까?
근데 두 개는
아, 예, 말씀하셔도 됩니다.
카리나를 잡아가셔야 됩니다. 봐봐요. 이거 삼재가 봐도 맞는 말이라니까요.
그러면은 두 분 다 어쩔 수 없이 합의가 안 되신다고 하니까 구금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분 오 분 정도로만 보낼까요?
예, 예, 이분 한 삼 분만 보내, 삼 분만.
아, 오케이. 삼 분 정도만 그 보내드릴 테니까.
어때 못하고 오늘?
아, 뭐 택시를 부르시던 걸어오시던 그 어쩔 수가 없으세요. 그 빨리 삼 분 하고 그 컵라면 하나 드시고 나오세요. 예, 화이팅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아닙니다.
아, 그게 아니죠, 선생님.
어?
고여름!
선배가 너무 가까워서. 잠깐만, 경장님을 보내. 카리나 씨, 그 가서 죄송하다고 좀 해주세요. 예예. 선배 데리러 가야겠네 이거. 그래도 선배 나 덕분에 깜빵 구경도 하고 이거 좋은 거지 뭐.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라고. 아, 선배님? <laughs>
아,
경찰이랑 범인
범죄자들이랑 같이 티키타카 하고 있었지 않나? 그래도 데려왔구만.
그, 아, 당연하지요.
어. 음.
이거 별건 아니고 두부 같은 샌드위치입니다. 짐은 다 챙기셨습니까, 선배님?
어, 다 챙겼네. 삼 분밖에 안 있는데 뭐 짐 챙길 게 뭐 있나? 가네, 가세.
어, 이 차 좋은 거 많은데요, 선배님?
음, 어, 그러게. 어.
훔쳐가도 될 것 같습니다.
어, 아, 뭐?
아, 이거 핸드폰만 끼면 렉 걸립니다. 나 인스타 하고 싶은데 이거. 진짜 화났맨나.
이게 지금 <laughs> 우리 순찰 도는데 지금 인스타 할 시간 있나?
가끔 이 근처에 보면 범인들이 뭐 올리는 게 많더라고요. 누가 문자로 낙오됐는데 좀 데리러 와달라고 하는데 이거 한번 좀 가줄 수 있습니까 이거?
어, 어. 예, 어서 오십시오.
어서 오십시오.
아니, 나 친구한테 데리러 와달라 했는데 경찰차가 왔네.
아니, 나 경찰서로 왔는데 뭐 경찰서로 와주면 되는 거 맞습니까?
아, 여기 가까워 병원. 아니, 내가 사실 구조하러 왔다가 강에다가 차를 꼬라 박았어.
친구...
아니, 실합니까?
그래서 나 이엠에스 사람들 부르면 구하러 와주는데 쪽팔려서 전화 못했어.
그래서 친구한테 전화를 한 거구만.
그래, 친구밖에 없잖아.
그치 그치.
쪽팔릴 수 있죠.
원래 여름이가 선임 아니었어?
아, 진급이 늦어져가지고요.
네,
아.
그래도 나도 이제 교육생 말고 나도 순경이야.
순경 올라갔습니다. 그래도.
아, 너 이제 교육생 아니야?
응, 나 이제 교육생 아니야, 순경이야.
나중에 너네 둘도 공연할 때 불러도 돼?
오, 무슨 공연 하십니까?
뭐 공연도 합니까?
나중에 내 아내랑 밤일할 거야.
오, <laughs> 말 표현이 조금 뭔가 이상한데 그 한국에서 그런 표현 잘 쓰면 안 됩니다 이거.
아, 그 공연할 거야.
아, 공연, 밤 공연 입니다.
예, 예, 예. 저희 구경하러 가겠습니다. 구경하러.
네, 좋습니다.
기다리겠습니다. 충성.
안녕, 고생해.
충성. 어, 문자해. 이거 집어넣 넣으러 가봅시다 이거.
어, 잠깐만, 여기 있던 내 차 어디 갔어? 요 앞에 대놨던 검은색 차 안 보였어요?
시작.
없던데?
좋습니다.
야, 도둑 맞았다 이거.
또, 또 차쌤에 갔네, 씨.
시말서 백장감이다 이거.
그러니까 잘 잡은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그렇지 않아도 이 오토바이도 그래서 훔쳐왔습니다.
어?
아니 세상에 미치겠네.
저거 저 저거 경찰 맞습니까?
아, 여기 있구나.
어.
아, 저, 아, 이, 아, 이, 있네. 저 차가 뒤에.
<laughs> 오, 좋은데?
여름아, 이거 차 타볼래? 응, 내가 뽑은 차인데 만 달러밖에 안 해. 아니, 네가 타라는 거야.
오, 어디 보자.
야, 마. 야, 야, 야. 자, 운전해.
그래. 야, 너 이거 좋은 차 타고 다닌다.
얼마 안 하는데. 야, 야, 신호위반, 신호위반, 신호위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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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자, 리카씨.
예?
신호위반 하셨습니다.
예?
신호위반 하셨습니다.
신호위반이요? 예, 언제요?
멈, 멈추세요, 멈추세요.
멈추세요. 신호 멈추세요. 이거 불이행입니다. 멈추세요.
야, 바퀴 다 까놨어.
잡으러 가자. 리 뭐라고? 리 리카? 여기로 갔나 이거? 어디로 갔어 이거?
내 심리상.
왼쪽.
왼쪽이야?
어, 왼쪽이야 왼쪽.
보였어?
리카 지금 신호위반하고 경찰 불이행하고 도망갔습니다.
위치 보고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위치 보고 위치 보고 하는 법 알아 준혁아?
위치는 잠시만요.
이건가? 이거 부서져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거?
이거 느낌 나긴 해. 일단 너 한번 수색해볼래? 나 위치 찍어줄게.
리카씨 이대로 숨어있으면 좋을 거 없습니다. 리카씨 좋을 거 없습니다.
어, 죽이지 않았어.
멈추십시오.
어떡해!
멈추십시오.
젠장할.
그렇게 되슈. 벌금부터 부여하고 아, 뭐 그냥 여기서 풀어드리거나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선배 그럼 저는 뭐 여기 근처에서 그냥 퇴근하겠습니다. 저 이제.
아니 아니 잠깐만, 너가 날 날 좀 도와줘야 될 게 있어.
아, 제 뭐 있습니까?
어 어.
알겠습니다. 그것까지 돕고 가겠습니다.
날 좀 도와줘야 될 게 있어.
뭐 도로 가면 됩니까?
자, 일단은 그 내가 찍어놨고 잠깐 순찰을 좀 더 갔다가 고순경이 이 차만 딱 가지고 이제 복귀를 하면 되는데.
예예. 잠시만요. 저 그냥 이거 운전 셔틀 아닙니까 이거? 대리운전 아닙니까 저한테 지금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이게 무슨 소리야.
퇴근한 다음에 그 택시 불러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아, 이게 택시비가 더 나와. 내가 자동차 값보다 택시비가 더 나오게 생겼어.
어디 가시는 건데요? 집 사셨어요?
차를 샀는데 내가 이거 차를 그냥 두고 또 로그아웃하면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압류가 돼가지고 차량 압류지에 내 차가 압류, 압류가 됐대.
예.
음, 도와주겠나?
아, 선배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.
<laughs> 아, 한만 도와주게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한만.
뭐 한 번 정도.
에.
그래요.
아! 어.
저 돌아갈 차입니다. 이거 제, 제 차입니다 이제.
이걸 어떻게 오라고 압류지를 갖다가 저 멀리다가 지어놓은 거야.
어. 아, 이 제일 세상 끝자락이네 이거.
미쳐버려.
뭐야 이거.
세상 끝자락이라니까 이거? 에, 차 여기서 멈추고. 자, 내 차 갖고 오겠네.
예예, 전 열쇠나 찾고 있겠습니다 이거. 하, 진짜 안 맞아버렸네. 키도 안 주고 가고 말이야. 직접 찾게 하고.
이, 이거 내 에마야, 에마.
아, 이름 먹습니까 이거?
빨라용이네, 빨라용.
아, 좋은데요?
빨라용.
누가 더 빠른지 한번 가봅시다 이거.
어, 좋네.
오, 인플루언서 미스초이. 그 경장님, 그 저도 나중에 인스타 저 팔로우 해주십시오.
아, 당연하지, 당연하지.
저 인플루언서 경찰 되고 싶습니다.
어, 해주겠네.
아, 부탁드리고 다녀야겠다. 오늘 좀 하고 가야겠다. 아, 좋습니다. 진영이 갔나? 실시? 아, 거짓말 거짓말.
아, 출근했습니까? 아,
안녕하십니까.
출근했지 말입니다.
충성. 혹시 뭐 하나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뭔가?
저 제 꿈은 인플루언서 경찰입니다. 충성. 혹시 그 팔로우 해주실 수 있습니까?
기다리게.
네, 이름은 여름 공주입니다.
여름공주.
여름공주.
공주입니다. 주.
그 이미 팔로우 돼 있네.
아, 감사합니다. 역시 역시 중구 경 경, 경, 경장님이십니다.
경장.
감사합니다. 경찰 이미지 좀 좋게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
음, 음.
그래, 그래. 네. 마스코트가 돼주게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
어.
예, 예. 사장님 어디 가셨지? 그 수건 사장님.
예, 말씀하세요.
건의드릴 게 있습니다. 약간 경찰들 안에서도 인플루언서를 좀 만들어가지고 그 경찰 홍보 이미지를 좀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경찰 내에서?
예예예, 예, 맞습니다.
근데 그게 오십 명 달성해야 되지 않나요?
맞습니다. 그래서 혹시 저를 팔로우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열심히 경찰 이미지를 바꾸는 행동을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.
아, 뭐 한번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여름공주입니다.
하기가 갑자기 싫은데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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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죠? <laughs> 사장님, 처음에 아이디를 잘못 만들어가지고.
그쵸? 술 한잔 한 거 아니죠?
음. 아, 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, 저 술 입에도 안 됩니다.
예, 팔로우 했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충성!
얼굴이 박살났다. 이건 모욕이 아니라 팩트입니다. 당신 얼굴을 보세요. 거울을 보세요. 얼굴이 박살났습니까? 안 박살났습니까?
저기 죄송한데 팩트를 말하는 것도 모욕입니다.
잠시만. 오늘 테이저건으로 도대체 몇 대를 맞는 거야?
양결진 씨, 부탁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?
안 됩니다. <laughs> 알았어요. 하세요. 하세요. 부탁하세요.
저 경찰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습니다.
경찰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땐 고여름 씨 일단 머리부터 단정하게 하세요. 왜 그러십니까 또?
<laughs> 손전등입니다. 손전등입니다.
<laughs> 놀랬지 않습니까?
경찰로서의 용모가 어떤 머리입니까?
까만 머리로 염색하고 그리고 지금 눈도 지금 파란 색깔 지금 렌즈 끼, 끼지 않았습니까 지금?
아, 이거 다 자연모랑 자연눈입니다.
아니 왜 까만 머리여야 합니까?
그러면 몽보리 씨 그러면 선글라스는 뭡니까?
선글라스 이거 우리 복, 정규 복장입니다 이거. 아야 이렇게 해야만 벗겨지는 정규 복장이라서 아 이게 때린 것이 아니라 <laughs>
왜?
<laughs> 이거 벗겨드린 겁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팔로우를 해드릴 테니까 밥 좀 주세요.
오! 아, 결국 이거였구만. 자, 여기 피자 놨습니다.
말
저 이거 주는 법 모릅니다. 주, 직접 주십시오, 이거.
아니 이게 암만 암만 그지 같다고 해도 이걸 바닥에다 주는 건 자존심이 너무 상하지만 아니 죽기 전에 내가 빨리 줘야지.
내가 주워야지 이거. 내가 주워야겠다 이거. <laughs> 내가 주워야겠다 이거.
아니 하나 하나 주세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하나 주세요.
그리고 인스타 저를 팔로우하시면 오백 원 드리겠습니다.
아니
어?
어떻습니까?
칠백 원.
칠백 원? 이걸 거래를 한다고?
<laughs> 미치겠네.
칠백 원.
육백 원. 육백 원 없습니까 이거?
육백 원.
육백 원 너무 비싸. 이 사람 오백 원만 줘도 해줘.
아.
육백 원 하겠습니다.
그냥 오백 원만 줘도 해준다니까?
<laughs>
고여름 육백 원.
여름 공듀입니다. 여름 공듀.
이거
바로 누르면 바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돈.
발로 눌렀습니다.
지금 경 할 일이 없어. 할 일이 없어.
드렸습니다 이거. 어? 보리짱 얘기 줬다.
아유 감사합니다.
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야?
이거 감사합니다.
몽골이 씨, 몽골이 씨, 육백, 몽골이 씨 오백 원만.
오늘의 열 명 채웠다 이거. 내일부터 좀 열심히 살아봐야겠는걸 이거? 좋았어. 나 경찰 마스코트 앞으로 꿈꿔보도록 해보겠어.